익산시 팔봉동의 토지 경매 물건을 소개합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천팔백사십삼 호입니다. 군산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사월 일일입니다. 팔봉동 삼백이십오 다시 이 번지 농지 육백구 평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칠천삼백칠십만 원이고 이 차까지 유찰되어 삼 차 경매 최저가는 이억 팔천백십이만 원입니다. 팔봉동 삼백이십오 다시 이 번지 답 이천십삼 제곱미터로 육백구 평입니다. 서측으로 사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감정가는 오억 칠천삼백칠십만 원으로 평당 구십오만 원 정도네요. 이 차까지 유찰되어 삼 차 경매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로 사월 일일 진행됩니다. 도시지역이며 자연녹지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위치를 보겠습니다. 기안 파인골드빌 아파트 남측 인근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휴경 상태입니다. 감정가 오억 칠천삼백칠십만 원에서 이 회 유찰되어 사월 일일 최저가 이억 팔천백십이만 원으로 삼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최저가는 평당 사십육만 이천 원 정도네요. 익산산업단지와 접해 있어 여러가지 활용 방법이 있겠네요. 하지만 이거는 공매로 일월에 낙찰을 받아간 상황입니다. 공매 낙찰가와 비교하면 경매 최저가는 많이 저렴합니다. 공매 낙찰자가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경매는 기각이 되어 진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경매도 하고 공매도 하는 상황에선 잔금 납부를 먼저 하는 사람이 소유자가 됩니다.